자, 반갑습니다. 장성주 사범입니다. 자, 오늘은 뭘 알려줄 거냐? 돌려차기로 상대방을 공격을 했어요. 근데 상대방이 나를 때릴, 때릴 걸 충분히 알고 있어. 그걸 받아찰 거예요. 어떤 식으로? 뒤로 빠지면서. 뒤로 빠지면서 차는 걸 보여드릴 거예요. 자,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. 준비됐습니까?
네, 준비됐습니다.
어. 자, 천천히 보여드릴게요. 자, 자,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 설명하면서.
네.
자, 찼어요. 차고 돌아왔어요. 자, 이제 상대방이 몰고 들어올 거예요. 그게 <laughs> 마음이 급해. 주먹이 될 수도 있고요, 발이 될 수도 있는데, 자, 어쨌든 차고 빠졌어요. 자, 상대방이 들어옵니다. 이때, 이때 내 몸을 뒤로 빼면서 뒤차기로 내 몸을 뒤로 빼면서 차는 거예요. 이렇게. 요거를 알려드릴 거예요. 다시 차고 뺐어요. 아, 좀 기다려줘. <laughs> 자, 차고 뺐어. 온다. 빵! 요거, 요거, 요거예요. 다시 조금만 더 빨리 해볼게요. 원, 투. 다시. 자, 원, 투. 요거예요. 보셨죠? 어, 이렇게 받아차는 거예요. 좀만 좀. 자, 반대발도 한번 볼게요. 자, 자, 상대방을 때렸다. 들어온다. 확인해야 돼요. 들어오는 걸 확인하셔야 돼요. 필히. 안 들어오는데 허공에다 차시면 안 돼요. 자, 들어오는 걸 보고 찹니다. 자, 이걸 그럼 어떻게 차는지 제가 팁을 또 알려드릴게요. 이제 이거 찼어요. 자, 주먹불이란 말이에요. 자, 주먹 들어온다. 더 들어와도 돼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들어오면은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몸을 뒤로 눕히셔야 돼요. 이렇게 몸을 뒤로 눕히시고, 그리고 공간이 좀 더 벌려지죠. 자, 이렇게 있으면 공간이 좁아요. 몸을 눕히면서 공간을 만들어주는 거예요. 그리고 이 다리를 뒤로 빼면서 팔 교대. 요거예요. 다시 찼어. <laughs> 네.
마지막 급했어요.
자, 찼다.
알겠습니다.
들어온다. 확인했어. 몸이 같이 이쪽 따라 들어가야 돼요. 자, 이 다리 같이 이쪽 들어오시면서 빵! 요거예요. 요거예요, 요거. 자, 다시 연결해서 빵! 빵! 이렇게. 다시 빵! 빵! 몸이 안 맞으니까는 <laughs> 아, 안 통하는 기술인 것 같아. 이번 정말 진짜 때릴 거야. 자, 빵! 빵!
아니야, 내가 못 때리는 게 아니라 이 피하고 있어. <laughs> 의식적으로 피하고 있었어. 자, 다시 보겠습니다. 빵! 빵! 이렇게 때리는 거예요. 자, 좀 더 빨리 해볼까요? 원, 투. 이렇게. 근데 요거는 뭐 뒤차기 파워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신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살짝 탁 맞아도 진짜 아파요. 예, 또 더군다나 상대방이 밀고 들어오잖아요. 밀고 들어온단 말이에요. 거기다 이제 같이 맞받아 치기 때문에 맞으면 진짜 아파요. 그래서 어, ITF 선수들이 이 기술을 많이 쓰는데 영상 보면 이런 것들을 볼 거예요. 자, 상대가 막 이렇게 막 들어온다. 아니다, 내가 반대로 볼게요. 상대가 막 들어온다. 뒤차기. 우와! <laughs> 나 쫄았어. <laughs> 이렇게 했다가 이제 주저앉는, 갑자기 딱 맞고 이렇게 주저앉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게 대부분 이 기술이에요. 이 기술.
음.
이 기술 맞았을 때 들어왔다가 맞고 보통 많이 주저앉아요.
음.
그런 영상들, 영상들이 보통 이런 기술에 맞았을 경우에 해당되는 거예요.
아, 오케이.
마무리! 오케이! 자, 준비!
계속 들어가도 되죠?
빵! 빵! 또 들어와! 빵! 빵! 자, 이것으로 ITF 기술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